안녕하세요. 하루 빠르게 보는 오늘의 운세 여운 티비 여운 인사드렸습니다. 오늘 이천이십삼 년 구월 이십팔일 목요일이고요. 음력은 팔월 십사일, 일지는 기축일이라고 해서 소의 날입니다. 그러면 여기서 오늘의 열두 띠를 살펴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쥐띠입니다. 양조쟁 소의 유지승부라 했습니다. 이 말씀을 살펴보자면 집을 하나 가지고 두 마리 새가 싸움을 하니 그 승부를 알 수가 없겠더라는 이야기입니다. 일심무사의 필연성공이라 한 가지 마음으로 내가 하고자 하는 일을 구한다면 반드시 좋은 결과가 있겠더라는 말씀입니다. 오늘은 다툼이 있을지도 혹 모르는 하루입니다. 내가 하고자 하는 일의 결과는 좋겠으니 다툼만 주의하신다면 무사하고 무난하게 보내실 수가 있으시겠습니다. 다음은 소띠를 살펴보겠습니다. 수시변통에 조물성공이라 이야기인즉슨 때에 맞춰 변화를 주면 얻어보고자 하는 것들은 모두 가질 수 있겠더라는 이야기입니다. 무슨 풍 조여 만물자락이라 바람도 순하게 불어와 주니 제 스스로 즐기게 되더라는 뜻입니다. 오늘은 변화를 주며 상황에 맞게 행동을 하신다면 여유로운 하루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무난하게 운도 좋아지니 편안한 날 잘 보내실 수가 있겠습니다. 네, 다음은 호랑이 범띠를 살펴보겠습니다. 사야풍등의 만인자락이라 했습니다. 이 말씀은 사야 즉 방방곡곡의 풍년이라니 모두들 즐기게 되겠더라는 이야기입니다. 신운 동태여 정심안정이라 신운이 대동하겠으니 마음의 안정은 가진다는 말씀입니다. 오늘은 신운이 좋고 풍족한 하루이니 다른 사람들과도 좋은 관계가 이어지는 날이 되겠습니다. 그죠? 무난하게 하루 잘 보내시면 되시겠습니다. 네, 이번에는 토끼띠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가도 평정의 길무불리라 했습니다. 가도가 좋아졌으니 이롭지 않은 것이 없겠더라는 말씀입니다. 유지무예 의의 성공이라 지혜와 재주를 펼치게 되니 성공적인 날을 보내겠더라는 뜻입니다. 오늘은 집안 살림도 나아지고 나의 그 능력으로서 복을 만드는 그런 날입니다. 기쁜 하루 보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다음은 용띠를 살펴보겠습니다.
신지출행에 유선목이라 했습니다. 이 말씀의 뜻은 출행을 삼가해야지 유익함이 없겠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좌모일생의 소원진전이라 머리를 써서 꾀를 내었더니 마음속에 바라는 바가 점점 앞으로 나아가더라는 그런 말씀입니다. 오늘은 밖으로 나가면 도움이 되는 것이 없는 하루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머리를 써서 열심히 하루를 보내면 모든 일들은 여의하겠으니 노력하며 하루 잘 보내시기를 바랍니다. 네, 이번에는 뱀띠 차례입니다. 만물수기의 화염무성이라 이 말씀의 뜻을 살펴보니 세상 만물의 기운을 받았으니 복이 생겨나겠더라는 이야기입니다. 제자 천내여 소망가성이라 하늘로부터 길한 운이 당도하겠으니 바라는 바를 이룰 수가 있겠더라는 뜻입니다. 오늘은 기운이 살아나는 그런 날입니다. 운이 하늘로부터 오는 모습이니 힘든 것도 편하게 넘길 수가 있겠습니다. 좋은 하루 잘 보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네, 다음은 말띠를 살펴보겠습니다. 운산우성의 천지명랑이라 했습니다. 이 말씀의 뜻은 구름이 흩어지고 비가 개였으니 천지가 맑아지더라는 말씀입니다. 그게 핵치요 이무득여라 닭을 구하려다가 꿩을 얻었으니 그야말로 이익이 더욱 생기겠더란 이야기입니다. 어제보다 더욱 나아지는 날이라 이익도 생겨나겠습니다. 생각하는 것보다 더 크겠으니 기대해 보시고 하루 잘 보내시기를 바랍니다. 네, 이번에는 양띠를 살펴보겠습니다. 초부 후 득이요 선곤 후 길이라 이 말씀의 뜻인즉슨 처음에 잃었더라도 나중에는 얻을 수가 있겠으니 곤란과 곤경에 빠져도 점점 그 나아지는 운수라는 말씀입니다. 명태신왕의 한철구제라 몸도 건강해져서 마음도 한가로움이 있겠더라는 그런 말씀입니다. 오늘은 좋지 않은 하루의 시작이어도 점점 나아지고 얻을 수 있는 그런 날입니다. 몸도 건강해져 신수도 좋겠으니 편안한 하루를 보내실 수가 있으시겠습니다. 다음은 원숭이띠를 살펴보겠습니다. 구인치 덕에 이무노공이라 하였습니다. 이 말씀은 사람을 구하며 덕을 얻었는데 그 수고도 알아주지 않고 공이 하나도 없다는 이야기입니다. 임중치원의 역불능당이라 무거운 짐을 졌으니 앞으로 그 나아가는 게 순조롭지가 못하겠다라는 뜻입니다. 오늘은 아무도 알아주는 사람이 없어 답답한 날이 될 수도 있습니다. 일이 진행도 더딘 하루이니 잘 넘기시고 내일을 기다려 보셔야겠습니다. 네, 이번에는 닭띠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유서서방이 약금 청하라 했습니다. 이 말씀인 즉슨 검은 것소리와 풍류가 청아하게 울리더라는 뜻입니다. 귀인 다주에 백재 풍부한 나를 도와줄 사람이 있으니 재물의 이익이 생겨나겠다는 이야기입니다. 오늘은 편안한 하루입니다. 나를 도와줄 사람도 있어 걱정이 없으시겠으니 이익을 기대해 보시고 좋은 하루 되시기를 저 역시 바라겠습니다. 네, 다음은 개띠를 살펴보겠습니다. 노불분이여 시비합하니라 이 말씀의 뜻인즉슨 노함을 분간하지 못하면 시비 또한 피할 수가 없겠다라는 그런 뜻의 말씀입니다. 외손애빈의 방인 화지라 밖으로는 웃을지 몰라도 안으로는 찡그리게 되겠다라는 말씀입니다. 오늘은 다른 사람과에게 시비를 가장 조심하셔야 하는 그런 날입니다. 괜한 다툼이 생기지 않게 유의하시고 잘 넘기시는 그런 날이 되셔야겠습니다. 네, 이번에는 그 오늘의 마지막으로 돼지띠를 살펴보겠습니다. 경영지사의 필류성사라 이 말씀의 뜻인즉슨 경영하고자 하는 일들은 반드시 성사가 되겠다라는 그런 말씀입니다. 사방지 중에 동방육일이라 사방 가운데 살펴보면 동쪽 방향으로 길함이 가득하겠다라는 그런 뜻입니다. 오늘은 경영하는 일들이 무난하게 이루어지는 하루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동쪽으로 기름도 있겠으니 기대해 보시고 하루 잘 보내시기를 저 역시 빌어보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구월 이십팔일 띠별 운세를 살펴봐 드렸습니다. 연휴가 시작됩니다. 민족의 명절 한가위에 아마도 여기저기 방문 많이 하실 것 같은 생각입니다. 요즘은 코로나에 대한 주의가 조금 떨어진 듯 합니다만 항상 조심하시고 가족과 함께 좋은 시간 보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오늘도 행복하고 즐거운 일만 가네 가득하시기를 빌어드리면서 하루 빠르게 보는 오늘의 운세 여운티비 여운, 오늘은 여기서 인사드리오니 부디 다음 시간 만나 뵐 때까지 안녕히 계십시오. 감사합니다. 복 많이 받으세요.